안녕하세요, diversmall입니다. 지금 보여드릴 마스크는 스쿠바프로의 프레임리스라는 마스크입니다. 모두 다 잘 아시리라 생각되는데요. 자, 이 부분에 프레임이 없고 다 이제 실리콘 스커트로 이어져 있어서 여기 안에 이제 강화 유리가 부착되어 있는 스타일의 프레임이 없다 하여 frameless 마스크예요. 자, 스쿠바프로의 이제 전통적인 마스크 스타일이고요. 자, 코 부분이 이렇게 각이 져 있는 게 좀 특징이고, 글쎄요, 국내 다이버들한테 어, 이 인중 요 스커트 부분, 요, 요 부분이 좀 짧아가지고 물이 많이 들어온다는 다이버들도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구매하기 전에 좀 써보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위에 스쿠버프로, 음, 양각으로 이렇게 처리되어 있고요. 옆에 버클 부분은 이런 식으로 네, 접힘이 가능하고, 이게 원터치 버클 방식이에요. 이렇게 해가지고 늘렸다 줄였다. 뒤에 부분은 예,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돼 있어가지고 뒤에 뒷머리에 잘 잡힐 수 있도록 처리가 되어 있고, 여기도 역시 스쿠버프로 이렇게 써 있네요. 뭐 시야는 그냥 무난한 정도의 조금 넓을 수 있으면 있다는 시야 정도인 것 같고요. 그리고 내부 용적이 조금 옆에서 보시면 뭐 요 정도고, 전체적으로 내부 용적이 좀 작아가지고 예, 물 빼기가 조금 용이할 것 같습니다. 네, 케이스는 이렇게 플라스틱 용기 안에 마스크 이렇게 같이 들어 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스쿠버프로 프레임리스 마스크였습니다.